이번에는요 월요일 극악, 요일 던전 극악인데 어, 서민덱 격인 어, 우리 유신 보호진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신, 스파이크, 밍밍, 어, 풍연, 니아로 구성을 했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자, 자, 일 라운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뭐 평타 한번 어, 상대가 먼저 쓰, 쓰는데요. 뭐 괜찮습니다. 우리 스킬이 있으니까요. 속공을 좀 내렸어요. 속공을 내린 부분이 이제 턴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일단 속공을 좀 내려서 음, 상대가 먼저 선타를 치는데요. 뭐 괜찮습니다. 일단 일 라운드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요. 이 라운드에 이제 어, 방패도 제거할 겸 뭐 겸사겸사 헤브니아도 풀 겸 시간장 먼저 사용해 주시고요. 자, 이 덱 여러분들 서민덱이라고 볼 수 있죠. 어, 이 덱으로도 클리어가 되는 부분입니다. 자세히 보시고, 자, 일단 헤브니아를 잡는 게 그래도 어, 좀 많이 포인트긴 해요. 헤브니아를 좀 잡지 못하면은 게임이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음, 또 스파이크 턴 자체가 삼 턴이기 때문에 삼 라운드로 넘어가면 또 삼 턴이 또 훌쩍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일단 항상 헤브니아를 주시하시면서 어, 하시면 되고요. 자, 뭐 스파이크는 여러분들 뭐 죽어도 상관없는 건 아시죠? 네. 어, 일단 본내까지 사용을 하시고, 자, 주피는 네, 치명타가 터서 또 운 좋게 또 죽었고요. 어, 이 친구들이 조금 빠르게 여러분들 좀 죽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죽으면 영웅이 그만큼 수가 또 없다는 얘기고, 그렇게 되면 또 평타를 칠 수 있는 확률이 높고, 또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턴이 조금 빨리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 마리를 한꺼번에 또 잡는 게 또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음, 방패를 또 키는데요. 무시하고 밍밍 스킬을 쭉쭉쭉 써주시면 네, 이 라운드 이렇게 깔끔하게 클리어가 되고요. 삼 라운드도 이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시간 조작을 먼저 사용을 할 겁니다. 시간 조작 사용을 하고, 자, 그 이후에는 이제 유신 스킬 쓰시고요. 이렇게 번뇌를 또 사용을 해주시고, 앞쪽으로 터지면 오히려 좋은 게 여러분들 뒤쪽으로 헤브니아 잡는 것도 아까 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앞쪽에서 이제 방패라든지 여러가지 좀, 어, 그 뭐야, 어, 좀 상, 방어력을 뭐, 뭐지? 어, 헬레니아 또 버프도 있기 때문에 앞쪽에 또 쓰면 이 점이 또 좋죠. 대신에 이제 밍밍은 약간 좀 위험한 상황이네요. 자, 밍밍 일단 죽었는데요. 세 마리로 또 깨야겠죠. 자, 뇌운 좋습니다. 자, 우리의 목표는 헤브니아예요. 자, 일단 한 명은 잡았는데, 자, 또 헬레니아가 또 상당히 단단합니다. 헬레니아랑 유-, 어, 누구야? 에반이 상당히 또 단단하기 때문에.
자, 유신 스킬이 들어왔죠? 번뇌 한번 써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상대 방패와 어, 도발이 있기 때문에 또 그거 제거할 겸도 또 시간 조작이 또 상당히 유리합니다. 시간 조작을 또 틈틈이 또 써주시고요. 또 우리 턴이 지금 일 턴 깜빡이고 있는데요. 뭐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긴장하지 마시고 있는 스킬 돌리시기만 하면 돼요. 뭐 턴 관리 그렇게까지 뭐, 어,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있는 스킬 돌리시기만 하면은, 어, 깔끔하게 클리어가 될 겁니다. 자, 또 사면기 한번 써주시고요. 유신 스킬 쿨 타임이 또 상당히 작죠. 어, 그걸 또 그런 모습을 또 보실 수 있고, 남는 스킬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고요. 지금 뭐, 네, 유신과 지금 풍연이 조금 깜빡이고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반격을 많이 하면 턴이 늦게 간다고는 일단은 뭐 여러분들이 거의 다 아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용해서 반격률이 조금 높으면은 어, 클리어에 있어서 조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반격하고 있죠. 열심히 반격하고 있습니다. 자, 번뇌까지요. 한번 사용을 해주시고, 자, 뒤쪽 주피까지 잡아주네요. 이제 앞쪽 두 명 남았는데요. 뭐 시간 조작으로 뭐 방패를 푼다든지 그런 게 조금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유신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뒤를 퍼붓는, 어, 좀 그런 느낌이 또 있을 것 같고요. 자, 괜찮습니다. 지금 상황 여러분들 괜찮죠? 어, 조금 아슬아슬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자, 헤브니아, 헬레니아를 때린 게 맞, 맞아요. 헬레니아를 많이 때려야 됩니다. 자, 하늘 방패 키죠? 자, 이러면 바로 시간 조작으로 바로 없애주는 이런 지혜가 또 필요하죠. 이런 식으로요. 딜이, 딜이 더 잘 들어갑니다. 이러면. 자, 이제, 음, 헬레니아는, 어, 아니, 에바는 이제 죽었고요. 이제 마지막 헬레니아 남았는데요. 음, 번뇌까지 한번 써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도 이제 턴이 지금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. 네, 턴이 많이 없어요. 이제는 조금 잡아야 될 때입니다. 자, 번뇌 쓰시고, 상당히 아슬아슬하네요. 어, 상당히 좀 아슬아슬하고. 자, 내용까지 한번 사용해줍니다. 자, 막기가 조금 안 뜨면은 조금 손쉽게 좀 됐을 것 같은데, 지금 막기가 좀 많이 떠서 좀 솔직히 좀 운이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. 그래도 조금 버티다 보면은 기회는 올 겁니다. 계속 막기가 뜨고 있네. 자, 이렇게 유신의 평타가 치명타 뜨면서 이렇게 오 분 사십이 초 만에 유신 보호진영으로 월요일 극악을 마무리를 하네요. 네, 좀 많이 힘들었는데, 어, 이렇게 깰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